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Been wondering just what you mean to me. Oh, Christmas tree. Honestly, it's never been much about you. Don't get me wrong, I think you're great. Root of tradition we celebrate. But oh.
안녕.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집 꾸미기 용품을 사러 갑니다. 기대와 함께.
응. 응?
그냥.
너무 차가워.
그냥.
차가워. 차가워.
네.
쟤는 아니지, 반칙이지.
오늘 모던하우스를 가볼 거예요. 제가 봐둔 게 있는데 모던하우스의 쿠션 커버, 크리스마스 쿠션 커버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고 싶어요. 온라인에서는 이미 품절이어가지고 오프라인 있으면 바로 살 거예요. 오프라인 있으면.
아이. 뭐 먹을 거야?
맛있어. 아유, 몇 개 먹, 몇 접시 먹을 거야?
몰라.
<laughs>
누룽지랑 사이다. 뭔지 별로 없네? 된장새우 먹어. 나 이십 초.
닭 이십 접시? 오케이. 내가 열다섯 접시.
오십 까지 있어?
어?
이거 너무 궁금한 거야.
근데 빨리 왜 이렇게 빨라?
응?
왜 이렇게 빨라?
먹는 게 아니고 돌아가는 게.
뭐야? 나 아홉 개. 왜 이렇게 많아? 왜?
밖에 안 들어있어서 그래. 응?
됐어.
응?
아직 몇 접시는 더 먹을 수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부족해.
<laughs> 아, 나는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한 칠십 퍼센트밖에 안, 육십 퍼센트밖에 안 쳤어.
나는 아직 배고프다.
나 보니 어떻게 된 거지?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개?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네.
아직 부족해. 맛있는 게 안 나와. 가자.
갑시다.
여기 있네.
망고 요구르트 화이트 펄 하나랑요. 제주그린 밀크티 펄 이걸로 해주세요.
라지 사이즈 맞으세요?
네.
추천당도 오십.
아우.
자기야, 내가 말한 쿠션이 이거야. 이거 어때? 이거 귀엽지?
어디다 놓는다고?
이거 소파에. 그지 않아?
몇 개?
세 개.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할까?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더 예쁘지?
일단은 일로 와봐. 저쪽에 더 많거든?
이런 건 없어?
빵빵해? 이거?
작은 거.
이거는?
너무 커.
어? 이게 너무 작 이걸로? 아, 머리를 왜 쳐? 아!
잘 찾지 마.
그거를 이걸로 한 거 아니야? 그치.
얼마야?
이렇게 생겼어.
예, 귀여워.
응.
오천 원인데? 사천구백 원? 소파 바꾸고, 소파랑 위에 행잉에다가 저거 달고, 그다음에 트리 만들고, 그다음에 이거 앞에다 붙이고. 이게 더 나, 나, 낫다? 십만 원어치 나, 사, 샀어. 십만 원어치. <laughs> 대박이다. 아, 아, 이게 뭐람. 여러분, 제가 이제 뭘 샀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짠! 이거는 쿠션 커버예요. 이거랑 요거. 그리고 짠! 요렇게. 이렇게 세 가지를 샀습니다. 소파에 있는 쿠션을 빼고 요걸로 교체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엔 요 가랜드인데 이거는 안방에 지금 달려있는 가랜드를 빼고 요거를 달 생각입니다. 좀 큰 거 사도 될 뻔했다, 자기야. 아, 큰 거 살걸.
작아? 작아?
어, 좀 작은 거 같아요. 큰 거 살 걸 그랬다.
하나 더 사?
이거는 그냥 베란다에다가 달아줄게요. 기왕 산 거니까. 이 사과가 하나 부러졌는데 어떻게 생각해? 본드로 붙여야 되나? 짠! 요 퐁퐁이도 샀어요. 요 퐁퐁이는 가랜드예요, 가랜드. 이거 어디다가 달 거냐면 요렇게 달아줄 건데, 이거는 지금 거실에 행잉 있잖아요. 거실 소파 위에 있는 행잉, 그 행잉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무슨 산타 모양도 있고 메리 크리스마스 써있는 그런 가랜드도 있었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유치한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요걸로 샀어요. 다음은 짠! 이렇게 두 가지. 요거는 기대, 요거는 저. 이렇게 두 가지 샀어요.
호두도 없잖아.
후드는 없어. <laughs> 이거는 티비 밑에 선반에다가 놓을 겁니다. 아니면은 요거는 진짜 소파 테이블 위에다가 놔도 되고, 근데 일단 선반에다 놓으려고 샀어요.
호두!
다음은 짠! 오너먼트인데 기대가 산 오너먼트. 트리에다가 달아줄 오너먼트입니다. 짠! 귀엽죠? 산타 오너먼트. 귀엽죠? 귀엽긴 한데 너무 비싸요. 이거 하나 오천 원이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너먼트 세트를 샀어요. 이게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짜리 섞여 있는 거. 소파 쿠션을 바꾸고 그다음에 트리를 한번 만들어 갈게요. 정계현 씨 같이 할 거지?
응.
어, 십삼만 원 나왔어요. <laughs> 아 진짜 한 번 떨어뜨렸는데 십삼만 원이라뇨. 너무 과하지 않나요? 완전 다행히 오늘 대기도 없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메라의 부품도 바로 있어가지고 바로 수리를 해주셔가지고 다행히 바로 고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맛있나?
아, 무조건 맛있지.
<laughs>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아니요, 별로 많이 안 뜨거워. 어때?
맛있어.
맛있다? 이거 바들바들 떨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맛있어요?
응.
잘 먹겠습니다. 어디야? <laughs>
보고 싶은 이 밤, 이 밤. 왜? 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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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laughs> 아, 왜?
Now, Jane, where the hell did all your friends go? They got a job in the city and a kid you used to be so close. Uh, Jane, do you remember what you told me? When we were standing in the bathroom midnight, baby, we were so messed up. She said, well, you can be mine. I wouldn't mind being yours. I wouldn't take up your time. And I could sleep on the floor.